캡처할 수 있어요.
무대가 날
악취나는 적을 상대로는 앞이 보이지 않아 불편한 게 없지.
건빵 분들은 숨 좀 잠깐 참아봐. 숨 좀 잠깐 참고, 게임 끝나면은 준비를 해놔. 별풍선 한 개, 혹은 스티커 한 개. 그걸 쏘란 말이야. 어? 내가 그때 채팅창 딱 풀어줄 테니까.
작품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12시 전인데 추천 즐겨자기 한 번씩 해주세요. <coughs> 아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야, 건빵 놀리지 마, 얘들아. 어? 막 자꾸 건빵하고 팬 간의 그 감정을 서로 이렇게, 어?
왜 질투가 나냐? 난 늘 시끄러워야 하니까.
하지 마. 하지 마, 어? 건빵이 미래라고? 그건 아니야. 건빵은 계속 건빵이더라. 어. 가입 안 하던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계속 안 하는 애들 몇몇 보이거든.
악취나는 적을 상대로는 보이지 않아 불편할 게 없지.
몇 년째 안 하는 애들 있고. 언제까지, 미래를 어디까지 보는 거야? 한 20년 후까지 보는 거지? 걔네들이 이제, 나중에 이제, 지금 걔네가 이제 14살 막 중학생 이런데, 미래라고 하는 건 이제 걔네가 10년 뒤에는 이제 뭐, 돈이 없을 거고, 뭐, 군대 갔다 오고, 뭐, 대학 다니고, 어?
내 작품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지. 답은 없겠지만 말이야.
또 10년 뒤에 나중에 이제, 직장에서 좀 돈 좀 벌 때, 그때쯤, 그때 노리는 거야? 뭘 미래를 얼마나 보겠다는 거야?
모든 요소가 제자리에 있어야 한다.
엄마가 준 용돈은 자기 돈이 아니야? 그래? 네가 편의점 가서 알바해서 받은 돈은 점장님이 준 거니까 네 돈이 아니네.
이 장면은 모두 감동의 눈물을 더듬을 거다.
그럼 그 점장님은 또 돈을 어디서 구했을까?
모두 가면을 쓰기 마련. 내 가면은 내가 창조했지.
아, 왜 앞구르기에서 받아줘. 엄마 생각이었는데.
아, 이 장면은 안무가 필요하겠군요.
Nice top.
First Blood.
이러면 그부가 top에 안 보이니까 bottom 좀 사리죠.
좀 바꿔볼까?
그래. 부모님 말 안 듣고 자기 뜻대로 막, 어? 청소년 때 하지 말아야 될 짓들 하고 막 이러고 이러면은 부모님 용돈 안 줘요.
다 자기가 노력해서 번 돈이야.
죽음을.
어떻게 쓰냐가 중요한 거지. 나는 일단 중고등학교 때 중고등학생들은 돈 받잖아.
둘, 셋, 둘, 둘, 셋, 넷.
그러면은 돈 쏘지 마. 쏘지 마. 근데 아예 안 쏘는 건 아니라 그 편의점에 가서 풀캐시를 해, 풀캐시.
우선
그 다음에 1,000원만 챙겨와봐. 1,000원만. 뭐 팬가입만 해, 팬가입만.
지켜보고 있잖아.
나머지 이제 10,000원 받으면은 9,000원은 이제 PC방 가.
죽음의 탐구가 끝나면
라면 사 먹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1,000원만 쓰자, 1,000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이걸 막아준단 말이야? 별것도 아닌걸?
시간이다.
장인 서포트 너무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탑에 있다, 그분?
학살 황홀합니다.
건빵 뜻이 뭐냐고? 팬가입 안 되는 사람들을 건빵이라고 해. 왜 예전에 건빵 이미지였다고 하더라고요. 아프리카에서. 내가 방송을 3년 전부터 했는데 그땐 아니었어. 잘 피하는데 걔는 예측으로
이야.
공격은 긴장하기 마련.
써야겠네, 무조건. 무빙하는데.
바로 그 긴장감이.
역시 전프로야.
균형을 향해 네 목숨은 의미가 없었지. 날 만나기 전까지 말이야.
아니, Afreeca TV 방송 들어와서 채팅하면서 수준 높은 대화를 바라는 것 자체가 이상하다. 그건 좀 그러냐?
편한 장전이 됐군.
놀자고 채팅하는 데인데 거기서 무슨 수준 높고 진지한 대화를 원하고 있으면 네가 이상한 거야, 임마.
상쾌하다 속삭임.
어? 수준 높고 진지한 대화 원하면은 네가 좀 <laughs> 학원을 다녀, 학원을.
자, 모두 위치로.
아프리카를 누가 진지하게 채팅하러 들어와. 그래서 무슨 토론을 하고 있어, 누가 채팅으로.
탑의 3.
학살 중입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편의 시로 써주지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와, 좋다. 아까 오늘 핑 왜 이렇게 좋냐?
3대 2교환. 그러게요.
이 작품의 비평가들은
괜찮냐? 안 아파?
네. 포션이 있어서 괜찮아요, 저는. 까비.
잘 피하네. 못 피할 만도 한데. 그건 장난이 아니야. 인성이 덜 된 거지.
취해보자.
너가 더 수준이 낮은 것 같다.
계획적인 짜릿함이란
<clears throat> 한번 대기 한번 해볼까요? 여기.
그래?
가네.
그래, 나가.
집 가면 밀죠? 기다리다가. 지금 밀죠.
이 연기는 놓칠 수 없어.
수준 낮은 애들이 남 보고 수준 낮다고 하더라고.
언젠가는 내 천재성을 이해할 날이 올 거다.
수준 높은 사람들이나 평범한 사람들은 아프리카 와서 수준 낮다고 애들 욕 안 해. 어? 무슨 아프리카 TV 와가지고 애들 수준 낮다고 하고 있어, 씨. 이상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정글! 오, 정글.
저런 애들이 클럽 가면 시끄럽다고 해. 저기 왜 이렇게 시끄럽냐고, 족같다고.
내 죄는 그 하나로
나 이제 궁 찍는다.
저, 5.8.
아, 진짜로. 저런 애들이 클럽 가서 음악 끄라 그래. 시끄럽다고.
아, 아깝다. 저 살았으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을 것 같은데 내가? 그거 안 오면?
문 열린다! Nice! CS.
이거야! 무대의 현실이
얘도 스펠, 얘도 스펠. 1230.
아군이 당했습니다.
1645 AD 풀.
학살 중입니다.
1250.
힐 안 들어갔냐? 내가 쓴 거 들어갔지?
7. 모르겠어요. 그냥,
들어갔을 거야. 가까이서 쏘는데.
살고자 도망가서.
살고자 하면 죽는다. 아쿠야.
모든 걸 느끼고 싶다.
죽고자 하면 산다.
총도 가능하게 하지.
들어갔어?
저, 알죠, 그거?
그래?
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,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. 도망가! 도망가!
황홀하군.
저 키보드, 지금 쓰는 거는 커세어 쓰고 있어요.
널룩했다면 작품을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을
키보드 막 일주일에 한 번씩 바꿔 쓰냐?
저 키보드 4개 있어요.
미안하게
한 달에
나는
하지마.
한 번씩 바꿔요.
난 30개 있어도 하나만 쓰는데.
먼지 같은 거 묻으면 관리해줘야 돼갖고, 먼지 닦아주고, 키보드 안에 들어가 있는 것 좀 빼갖고 한 개씩 닦아야 되고 해갖고, 고장날까봐.
이것이 여자들도 내 경지에 이르지는
고장나서 안 하면.
4만원짜리를 하나 사, 그냥. 그리고 한 1, 2년 쓰다가 고장나거나 더러워지면은 바꿔.
살 수 있고 말고 죽기 천천지.
잘 맞아준다, 이거.
아, 저는 마우스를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, 저번에 말했잖아요. 제가 형 그때 집에서. 마우스 상관 안 하고, 키보드만 상관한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마우스는 10,000원짜리 있어요. 10,000원인가?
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.
키보드만 주세요, 키보드만.
나 리시 있는 줄 알았어. 미안하다.
괜찮아요?
아,
비인, 리셋 됐어요?
욕 먹으러 갔어야 되는데, 미안.
괜찮아요. 용도 먹었어요. 용도 먹고, top도 따고, 미드는 아쉽게 못 잡고.
못 잡겠다. 표창 맞았으면 잡았겠다. 아, 멋있다. 쟤들 멋있다.
내 최선은 무대
아, 우기까지.
이겼네요, 형. 저희
탑 가자.
위에서만 발휘된다.
7연승이에요.
오늘 팀은 좋다.
쭉 달립시다.
뽀봇. 뽀보사.
미소 그리고 비명, 내가 다 선사하지.
마우스 비싼 거는 잡는 게 커서 못 하겠던데. 손이 작아서.
내 사랑을 느껴봐라.
별 상관없는 것 같아, 나는. 마우스든 키보드든. 시간 지나면 다 적응하는 것 같아.
작은 거 써서.
난 꿈속의 세상에서
소속. 속속 조졌다, 조졌어.
서서서서 서서서서서서서. 따라해, 빨리 따라해.
소소소소소소속!
그렇지. 더 강하게, 더 강하게, 더 강하게, 더 세게.
<laughs>
서서서서서서 서서서서서서. 빨리 따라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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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형, 그거 하면 시청자분들이 추천 눌러줍니까?
음.
<laughs>
잘 눌러줘.
안 눌러줘요?
잘 눌러준다니까.
<laughs> 나이스 속속!
서서서.
서서서서! 문 열었다, 문 열었다. 죽여, 죽여. 부샤. 아, 문 잘못 열었다. 아!
예술에는 잔혹미가 빠질 수 없지.
아미가 잘하네. 그냥 상대 잘못 만난 거네. 확실히.
아니요, 속도가 때문에 그래요. 에임이 안 좋아요? 와, 쟤도 잘해. 빵! 속! 까비. 하, 어? 나이스! 쿨 쓰면 면상국 맞음.
미드 밀어야지.
그분한테 도망치려고 하면 안 돼.
누가 떠오른다. 나의 창작이
뭐야, 이제.
좋아. 유인 지렸다.
좋아. 개노플, 개노플, 형! 형, 한 대!
나이스.
내가 죽이기가 복수할게요. 아, 내 거!
아!
그래.
아! 아이, 내 거!
리신이니까 봐준다. 리신이니까 봐준다.
형! 형!
<laughs>
오늘은 쉽게 이기네, 게임을. 안 할게. 이상한 짓 안 할게. 심심해서 해봤어.
쓰레쉬 왜 안 하냐고요? 자이라가 승률 더 좋아서 자이라랑 진 조합하고 있어요.
자체다.
<clears throat> 지금 이거 이기면 7연승이야? 아니면 8연승이야?
7연승일걸요?
7연승이야? 그럼 오늘은 15연승 목표를 해야겠다. 20연승은 솔직히 불가능하고.
아, 세상은 잔인한 거야.
형 가능해요. 저 최고 연승 많이 했을 때 28연승
필요는 없지.
아니야, 아니 그게 아니라 끊어서 끊어서 하자고.
했어요. 마스터에서.
오늘 15연승하고 내일 25연승 하자고.
음. 형 만약에 도중에 지면 다시 15연승 채워야 되는 거예요?
아, 끔찍한 소리 하지 마.
아군이
<laughs>
독감이 뭐
24, 24시간 방송.
이렇게 쉽게 낫습니까?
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에.
쉽게 안 나아요, 이거. 증상은 약해질 수 있는데 일주일은 갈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
일주일 간대요. 이번 독감은.
날뛰고 있습니다.
이런 거는 궁 쓰기도 아깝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2주도 간다고?
그래, 지금은 역설적이지.
2주 가고 계신가 보네요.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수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근데 이게 되게 잘 옮드만 이게 옮는 게, 원래 감기 같은 경우는 내 경험상 뭐 같이 밥을 같은 찌개를 퍼먹거나 이래도 잘 안 걸리는 부분이 안 걸리는 게 대부분이었는데, 이거는 무슨 된장찌개 한번 같이 퍼먹었다고 바로 걸리는 거고, 당연히 감염률이 높을 수밖에.
영감이 솟구친다.
아, 타워 맞잖아. 빨리 써야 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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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뭐, 왜.
전장의 지배자.
뭐야!
적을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깐만. <laughs> 어이가 없네. 남이 지금 패시브 맞아가지고 가서 뒤진 거야? 그것 때문에? 족불 때문에? 어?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. 하여튼 어이가 없어도 일단 퀵뷰 뿌려야 되니까, 자, 팬가입, 서포터 가입 한 개만 쏘시면은 퀵뷰 다 드립니다. 제가 퀵뷰 다 드린다는 증거 보여드릴게요. 30일 이내 8,000개가 소모되기 때문에 지금 다 써야 돼요. 어? 일주일 안에 다 없어진단 말이야. 다 줄 거야, 내가.